이렇게 하다가 본 거예요. 아, 이 사람이다. 당신은 나에게 확신을 달라 말하잖아. 우리의 사랑이 변함없이 죽을 때까지 함께 할 거란 그 확신을 달라며 날 look at me. 그래 나를 봐 look at me. 내 눈을 보고도 믿을 순 없나요? 그래요 날 봐 Look at me. 내 눈을 봐 Look at me. 내 손을 잡아요. 그리고 말해봐요 내게. 날 봐 Look at me. 날 똑바로 봐 Look at me. 내 손을 꼭 잡고 날 믿겠다고.